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는 이 한 주의 교과의 말씀을 이제 마치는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간을 함께 연구하면서 또 나눴던 모든 말씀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끝내는 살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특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베풀어 주신 모든 말씀들을 우리 마음속에, 내 삶 속에 받아들여서 내 마음이 변화되어지고 내 삶의 행동들이 다 변화되어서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금요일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이번 주의 교과 제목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언을 위한 기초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지요. 이 한 주의 기억절의 말씀은 바로 이사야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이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섰을 때 비로소 자신의 부족함과 죄로 인하여 부정함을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보좌에 가까이에 있던 스랍 천사가 제단에서 불에 타고 있는 숯을 가져다가 그의 입에 대었을 때 이사야의 죄는 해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설 수 있다고 여겨졌으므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대리자로 사명을 부여받게 됩니다. 우리는 각자의 기준에 맞추어서 죄로부터의 가벼움을 느끼며 살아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죄로부터의 사함은 온전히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서만 가능함을 분명하게 이사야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말씀을 전하게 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대표하여 살아가는 존재들로서 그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기초는 바로 그분의 성품에 근거에 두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을 알아야 하고 그것을 알 때 왜 그렇게 수많은 인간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는지를 이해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하여 구원에 이르지 못할 인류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그 피값으로 회복시켜 주신 것을 인하여 정말 우리는 기억하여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는 기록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삼 절에도 이야기하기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값으로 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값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이 나의 삶이 아니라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우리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하고 건강하게 그리고 값진 인생을 사는 길일 것입니다. 각 시대 대쟁투 육백칠십일 페이지에는 기록하기를 그분은 구원받은 자들이 당신의 형상을 회복하고 모든 마음에 하나님의 완전한 모습을 간직하고 모든 얼굴에 그들의 왕의 형상을 반영하고 있음을 보신다. 그분은 당신의 수고의 결과가 그들 가운데 나타나 있는 것을 보시고 심히 만족해 하신다. 그때 그분께서는 의인의 무리와 악인의 무리가 다 같이 들을 수 있는 음성으로 외치신다. 나의 피로 산 자들을 보라. 나는 그들을 위하여 고난을 받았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죽었다. 나는 그들이 영원토록 내 앞에서 살아가게 하고자 그런 일을 당하였다 라고 이야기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동스러운 말씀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죄로부터 회복된 성품을, 다시 말하면 바로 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 당신을 부정하시고 부인하시는 성품, 자기 희생의 성품을 오늘 우리가 회복된 품성 속에서 우리가 갖게 될 것들입니다. 바로 우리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드러나도록 하시고자 하심입니다. 그 하늘의 높으신 부르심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우리는 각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사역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에 있던 그 그룹 천사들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을 나타내기 위하여 존재해야 합니다.
보좌 앞에 설 때 우리는 자신의 결점을 깨닫고 그분의 영광에 이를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는 우리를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보좌에 가까이 나아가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거지요. 사단은 창조주의 영광을 가리지만 우리는 창조주께 영광을 돌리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각시대 대쟁투 육백칠십일 페이지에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덮는 그룹이었던 사탄은 하나님의 보좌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려고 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천사들의 반역을 계속 허락하셔서 자신을 높이는 데서 오는 사악함의 깊이를 우주에 보여주셨다. 사탄이 인류를 속여서 하나님과의 전쟁에 가담하게 했지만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그를 완전히 물리치시고 타락한 천사들이 서 있던 자리에 인류의 자리를 마련하셨다. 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공개적으로 루스벨의 주장을 반대한다. 루시퍼의 타락 이전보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이 더 확실히 드러나는 것이 이 전쟁의 결말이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선언이십니까? 정말 속이 다 시원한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 이 전쟁에서 모든 인류들이 온 우주가 다 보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광대하고 크신지를 세상 가운데 이 온 우주에 보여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쟁투가 마쳐질 때에 십자가를 지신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은 원래 계획보다 더 밝게 빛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결점, 우리의 모든 성품의 결함, 우리의 모든 잘못된 행동, 우리의 모든 잘못된 생각, 우리의 모든 잘못된 동기가 완전히 드러난 채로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정말 벌거벗겨진 모습일까요? 정당하고 공평한 판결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유일한 희망은 무엇이겠습니까? 왜 지금 그리고 그 심판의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덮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덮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종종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 이 과정 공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조명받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깊이 묵상하시고 그 답을 이 한 주의 교과를 통해서 얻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자 원하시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셔드림으로 여전히 우리가 변화되지 못한 우리의 품성이 저 하늘 품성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속히 그날이 이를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다 내려놓는 그런 안식일 맞이하시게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다 변화되어서 이제는 곧 하늘에 갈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때 우리가 다 그곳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한 주의 귀한 교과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내면의 삶을 깊이 묵상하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하고 깨끗한 심령을 얻기 위하여 매일 매순간 최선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로 결심하는 시간 되게 하시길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